예, 그 최근에 지금 최근에 약세는 일단 에프오엠씨 뭐 오늘 내일에 대한 부분도 어, 감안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
예. 네.
그 일단 에프오엠씨 앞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미국 경제 성장률이나 어, 금리 점도표의 그 하향 조정, 또 대차대조표 그 축소 시점에 대한 뭐 구체적인 언급이 나오게 되면 달러는 그에 따라서 또 반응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
네.
현재 달러의 요인은 미 경제 성장이나 그 에프오엠 연준의 그 발표에 의한 것뿐만 아니라 지금 유로존의 그 경제 성장 문제, 독일도 스-, 어, 최근에는 경제 성장의 둔화를 보이고 있고, 독일은 참고로 유로존에서 가장 큰, 어, 제일의 경제, 에, 국가이기 때문에 독일의 성장 둔화는 유로존 전체에 큰 영향을 주게 됩니다.
유로존 영향이 크죠? 예. 예. 그렇죠. 예.
그리고 또 하나는 그 브렉시트 이슈인데요. 이 부분이 이 년 반 그 브렉시트를 이유와 영국이 협의를 하고도 결국, 어, 지난 일월 달과 지난주 그 메이 총리의 그 수정안, 합의안과 수정안을, 어, 하원의 그 표결에 붙였습니다만 거부를 당했고, 결국은 그 no deal보다는 일단 브렉시트의 시점을 연기하는 쪽으로 의견이 모아졌습니다만 과연 이유의 이십칠 개국 회원국들이 그 부분을 어떻게 수용하는가에 따라서 바뀌게 되죠.
네.
참고로 그 이유 입장에서는 이왕 그 연기를 한다면은 장기적인 관점을 보고 있습니다. 그렇게 함으로써, 어, 영국의 브렉시트에 대한 의지가 꺾이는 것을, 어, 바라고 있죠.
네. 네. 그러니까 미국 달러 인덱스가 이제 육 개국 통화하고 연동돼 있기 때문에요. 거기서 이제 유로존이나 또 영국 파운드 영향이 커서 그렇습니다. 지금 조금만 구십육, 제가 인베스팅 자료 제가 열심히 보거든요.
<laughs> 예.
에, 달러 인덱스는 구십오대로 내려왔네요.
예.
구십오 점 팔오를 기록하고 있으니까 지난번에 구십칠, 구십팔에 비해서는 꽤 내려온 거고요. 어, 외환시장에서 원화 환율은 최근에 흐름이 어떻습니까? 네. 네.
원화 환율은 최근에, 어, 백, 어, 천백삼십 원대에서 소폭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.
네.
일단 원화의 영향은 물론 달러 그 미국 경제정책이나 연준의 발표도 중요하겠습니다만 최근에 원화의 움직임은 중국 위안화의 움직임을 많이 따르고 있습니다.
네.
그, 그 부분에서 중국의 최근 미중 무역 마찰, 어, 무역 분쟁에 따른 협상 타결이나 또 협상 타결 지연이나 이런 부분들은 원화에도 사-, 어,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
네.
어, 유가 부분은 어, 변동성이 좀 있다가 최근에는 조금 올라오는 분위기인 것 같은데요.
네.
이건 뭐 지정학적 얘기도 있고 수급상에서의 또 미국이 워낙 셰일 오일을 많이 에, 쏟아내는 얘기도 있고 유가 수준은 어, 대략 뭐 지금 수준에서 어, 흘러가는 건가요?
<laughs> 일단 유가는 그 더블유에이, 더블유티아이 기준으로는 배럴당 육십 불을 지금 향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.
네.
그 이유는 지금 오펙이 다음 달, 어, 사월 십칠일, 십팔일, 어, 오펙이, 어, 오펙 플러스 장관들이 모이게 되죠.
네.
그 모임에서 지금 현재 백, 어, 하루 백이십만 배럴 감산을 발표했습니다마는, 어, 그보다 더 추가 감산이 있을지, 그리고 또 미국 셰일유 생산이 최근에 그 최근 데이터를 보면은 약간 줄었습니다.
네.
어, 매주, 어, 사상 최고치를 그 생산량을 기록했던 셰일유 생산이 약간 꺾인 것 같은데, 일단 지금 현재 상황에서 미국 셰일유 생산량이 어느 정도 더 증가할 수 있는가에 따라서 시장은 영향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. 무엇보다도 생산도 중요하지만은 그 전 세계적인 글로벌 경제 성장의 둔화죠.
다른 수요, 예.
예, 수요 둔화가 결국은 유가에 가장 큰 영향을 줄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.
음. 네. 사실.